인터프레임은 그 인트라 프레임이 아닌 모든 프레임이 거의 다 인터프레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인트라 예측만을 수행하는 서비스들이 따로 존재를 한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인트라나 인터예측 방식에 사용되는 예측 방식보다는 다른 방법을 이용해서 인트라 부호화는 이제 영어로 이제 intra prediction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이제 현재 인코딩할 블록의 주변 픽셀 정보를 이용해서 이제 예측을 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표준에 따라서 이제 방법의 차이는 있겠지만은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인접된 블록들 간의 유사성을 이제 고려를 하게 돼요. 그래서 현재 인코딩할 블록의 방향성을 이제 예측을 하게 되고, 이거는 대부분의 코덱들이 거의 비슷할 겁니다. 그래서 이 방향성이 결정이 된다면은 이 방향성을 가지고 그 현재 인코딩 해야 할 블록의, 블록의 예측 값들을 다 만들어내고 이 예측 값을 원본 값과 빼는 과정을 수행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빼어지, 빼어져서 나온 잔차 데이터들을 부호화, 부호화해서 스트림에 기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intra prediction은 이 방법을 의미하는 거고, 인트라 프레임이라고 이제 개념이 또 있어요.
네. 네.
인트라 프레임은 이 intra prediction만을 사용해서 하나의 전체 프레임을 구성한 거라고, 구성한 프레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인트라 프레임은 주로 어디서 사용되냐면은 주로 이제 동영상을 처음 플레이할 때 첫 장, 첫 장을 만드는 경우에 이제 사용이 되고요. 그리고 영상 첫 장 같은 경우에는 인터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그쵸.
네, 네, 처음이다 보니까요.
처음이니까.
그리고 영상의 인코딩이랑 decoding이 진행이 되면서 지정된 위치마다 인트라 프레임을 반복적으로 삽입을 하-, 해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음,
인트라 프레임이 일반적으로 화질이 인터프레임보다 더 좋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이제 껴 넣음으로써 화질이 쭉 일정, 거의 일정하게 유지되게끔 만드는 기술도 있고요. 동영상 같은 경우에 건너뛰기를 할 수 있잖아요.
네. 그쵸.
건너뛰기 하면은 그 건너뛴 위치에서 다시 처음부터 인코딩을 해야 돼, 처음부터 인코딩 해야 되잖아요.
아, 그쵸. 그러네요. 네.
그렇다 보니까 인트라 프레임이 중요한 거예요.
아,
아니면은 티비 같은 거 보면은 채널을 돌릴 때 그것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네. 아, 오, 그건 생각도 못했다.
채널을 돌릴 때 처음 딴 그 해당 채널에 스트림 정보를 읽어오고 스트림에 딱 처음 인-, 그 지금 순간에 가장 가까운 인트라 프레임을 decoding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네. 아,
계속 하는 거죠. 아니요? 비슷할 거예요.
네. 그리고 또 이외에도 이제 동영상 서비스 형태에 따라서 네, 인트라 프레임들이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음.
인터프레임 부호화는 먼저 inter prediction이라고 해서 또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현재 압축할 프레임을 기준으로 해서 이미 압축, 이미 인코딩이 진행이 된 여러 가지 영상들이 주변에 있을 거잖아요.
네네. 그쵸.
그 프레임들의 픽셀 정보까지 전부 다 이용을 하는, 해서 예측을 하는 방법이라고 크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인터 예측을 이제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미 부호화가 완료된 프레임들의 특정 영역에서 예측 블록을, 예측 값들을 떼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예측 인터, inter prediction에서는 <clears throat> 이 예측된 블록들이 어디 프레임에서 얼마만큼 떨어진 곳에서 가져왔는지를 표현을 해야 되거든요.
음,
그거를 이제 스트림에 기록을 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원본과 예측 영상의 차분값인 잔차 데이터를 또 부호화해서 그 정보도 같이 스트림에 기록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인터프레임은 아까 그 인트라 프레임을 말씀드렸다시피 그 인트라 프레임이 아닌 모든 프레임을 거의 다 인터프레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반적으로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시간적으로 굉장히 중복되는 정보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쵸, 맞죠.
그렇다 보니까 중복되는 정보를 굳이 표-, 그 스트림에 기록을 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아,
그래서 스트림에 기록할 정보도 인트라로 예측한 정보보다 훨씬 이제 줄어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인터 프레임들이 이제 인트라 프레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수의 이제 포함이 되, 포함이 되게 돼요. 동영상을 압축할 때. 일, 일반적으로 동영상 부호화나 복호화 과정에서는 두 가지가 모두 없으면 안 돼요.
네.
<laughs> 없으면 안 되지만은 다만 이제 인트라 예측을, 인트라 예측만을 수행하는 서비스들이 따로 존재를 한다고 이제 말씀드렸고, 그게 대표적으로 이미지 코덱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인트라 예측만 수행하는 경우가 이미지 코덱 말고도 또 다른 경우가 있는데, 그 경우가 무손실 압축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의료 영상 씨티 촬영이나 뭐 레이저 촬영 같은 경우에는 손실되는 정보가 없어야 되거든요.
아, 그쵸.
그쵸?
손실되면 상관없어요.
그런 경우에서도 인트라 압축이 사용이 되는 경우가 있고, 이제 인터프레임만을 이제 단독으로 수행할 수 있는 경우는 없고요. 모든 이 압축 표준들의 압축 과정에서는 이제 대부분 인트라 프레임이 반드시 포함이 돼야 됩니다. 네. 먼저 인트라 예측으로 압축을 했을 때 장점은 뭐냐면은 인터 예측한 것과 비교해서 연산 과정이 비교적 단순한 거를 이제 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인트라 예측은 주변의 픽셀 정보만을 이용해서 인코딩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인터는 여러, 여러 가지 참조, 참조 프레임들을 가지고 다 뒤져봐야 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부호화나 복호화 할 때 인터프레임에 비해서 빠르게 이제 수행이 되는 장점이 있고요. 근데 하지만 이제 인트라로 예측된 프레임은 이제 인터 프레임의 참조 프레임으로서도 사용할 수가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인트라 프레임의 화질이 가장 좋아야 돼요. 조, 좋아야 되기 때문에 인트라 프레임 압축할 때 더 많은 정보들을 스트림에 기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어, 인트라 프레임은 인터로 만든 인터프레임 대비해서 압축률이 이제 십분의 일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열 배 정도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인터 예측할 때 장점은 뭐냐면은 이 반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크게 높, 인트라 예측과 비교해서 압축률이 굉장히 높은 걸 들 수가 있고요.
음.
근데 대신에 여러 프레임들을 다 뒤져가면서 내가 원하는 그 예측 샘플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계산량이 많고, 그리고 또 이, 이 여러 가지 프레임들을 관리를 해야 되는 로직도 추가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계산량이 더 많고 복잡하다는 게 네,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음.
동영상 압축 표준에서 이제 사, 사용되는 용어가 있는데 에스씨씨라고 해서 Screen Content Coding이라는 전용 압축 방식이 존재를 해요. 이게 뭐냐면 스크린 컨텐츠라고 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카메라를, 카메라로 촬영한 자연적인 영상들이 아니라 게임이나 뭐 컴퓨터 그래픽스로 만들어낸 영상, 아니면은 컴퓨터 이제 슬라이드나 뭐 발표 영상 같은 것들이 있겠죠. 그런 거를 이제 스크린 컨텐츠라고 부르게 되는데, 이런 영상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자연적으로 촬영한 영상들에 비해서 내부의 패턴들이 되게 선명한 경우가 많아요.
아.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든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영상 내부의 이제 캐릭터 같은 것도 <clears throat> 캐릭터나 글자 같은 오브젝트들의 엣지 같은 부분들이 굉장히 선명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얘네들, 얘네들은 다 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인트라나 인터 예측 방식에 사용되는 그 예측 방식보다는 다른 거를 이제 다른 방법을 이용해서 코딩하는 게 훨씬 압축 효율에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대표적으로 한 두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리면은 어, 아이비씨라고 해서 intra block copy라는 기술도 있고, 팔레트 모드라고 해서 우리가 아는 물감 그 그림 그릴 때 쓰는 팔레트 있죠.
음. 네. 아, 그 빨래.
대표적인 몇 가지 색상으로만 사용을 해서 하나의 블록을 예측하는 이제 방법도 있어요.
오. 오.
왜냐면은 스크린 컨텐츠라는 게 되게 단순한 패턴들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예 민자 영상이 될 수 있잖아요.
음.
그렇다 보면은 한두 가지의 픽셀 값으로만 표현을 해도 모든 걸 다 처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 이런 데 머리 안 쓰고 딴 데다 쓰시는 거구나.
그렇죠.
알겠습니다.
진짜 기상천외한 이름들도 많아요. 뭐 에스씨씨라고 해도 아마 스크린.